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지구는 우리에게 어머니와 같다. 지구 영어로는 the earth. 뭐뭐와 같다. 이 표현은 be like. 우리에게는 to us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지구는 우리에게 어머니와 같다. 지구는 뭐뭐와 같다. 지구는 영어로 the earth. 뭐뭐와 같다. Be like를 쓰라 그랬죠? 근데 여기서는 삼 인칭이기 때문에 is를 써줘야 되겠죠? 어머니와 같다. Like a mother. 누구에게? 우리에게. To us 쓰면 됩니다. 지구는 우리에게 어머니와 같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The earth is like a mother to us. The earth is like a mother to us. The earth is like a mother to us. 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그것은 우리에게 신선한 공기를 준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 영어로는 give. 신선한 공기. 영어로 신선한 fresh. 공기는 air죠. 신선한 공기 fresh air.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신선한 공기를 준다. 그것은 준다. 그런데 누구누구에게 뭐뭐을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에게 신선한 공기를 주다. 어떤 단어가 있습니까? 그렇죠. give라고 하는 그런 동사가 있죠. It give. 아니죠. 뭐가 있어야 됩니까? 삼 인칭 단수 현재 s가 있어야 되겠죠. 누구에게 주는 거죠? 우리에게. 무엇을 우리에게 us 쓰면 됩니다. 다음에 신선한 공기를, 신선한 공기는 영어로 fresh air 하면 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신선한 공기를 준다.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It gives us fresh air. It gives us fresh air. It gives us fresh air. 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우리는 그것이 건강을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노력해야 한다. 영어로는 should try to. 노력하다. try to입니다. 뭐뭐 해야 하다. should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건강한, 건강한 영어로는 healthy. 건강을 유지하다. keep healthy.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건강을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우리는 노력해야 한다. 노력하다 try to. 그런데 뭐뭐 해야 한다. 도덕적인 당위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뭐 해야 한다. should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We should try to. 그것이 건강을 유지하도록, 유지하는 것 영어로는 keep이라고 하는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것이 건강을 유지하도록, 그것이 건강하도록. 그래서 it 건강한, keep it healthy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우리는 그것이 건강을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We should try to keep it healthy. We should try to keep it healthy. We should try to keep it healthy.